그죠? 지금 제 캐릭터가 보통 5만 7만입니다. 자, 결승전 시작합니다. 네, 할 생각입니다. 자, 쿠파 대 메타나이트, 호진님 대 로토모님입니다. 저번에 로토모님이 이제 16강전에서 탈락하시면서 연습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쿠파는 파워형이기 때문에 몇 번만 맞으면 금방 날려버릴 것 같아요.
한 방 한 방 강력한데 단점이 복귀가 좀 안 좋아요. 쿠파가 좀 당황스러운 거죠. 잘 안 나오는 캐릭이긴 할 겁니다. 메타나이트는 지금도 굉장히 좋대요.
메타나이트의 경우는 복귀가 굉장히 좋은 캐릭터라서 금방 승부가 안 날 것 같아요, 느낌이.
그쵸. 일단은 두 분 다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서로 이제 견제를 많이 하시겠죠. 보면은 서로 이제 가드하면서 견제하고 있죠. 메타도 검캐입니다. 와, 이러면은 이제 복귀하죠. 쿠파 복귀합니다. 쿠파 늦었어요. 쿠파 늦었어요.
아, 쿠파 떨어졌네요.
아, 복귀 못했네요, 호진님. 메타나이트가 지금도 좋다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거의 사기급이었고요. 지금도 굉장히 좋다 합니다. Up smash 늦으면서 복귀 못하셨는데요. 대신 쿠파는 한 방 한 방이 정말 셉니다.
몇 번 맞으면 금방 날아가는 캐릭터라서
지금 너무 좁은데요, 이러면. 너무 좁은데 쿠파 입장에선 좀 힘들죠. 자, 스매시볼.
메타나이트의 경우에는 움직이면서 체구가 작기 때문에 금방금방 움직이는데 쿠파는 되게 무거운 캐릭터라서
자, 스매시볼 쿠파한테 갔습니다. 네, 이거는 과연 잘하면 메타나이트 가죠. 갔습니다. 쿠파 펀치. 그쵸. 예전에 사기급 캐릭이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금지였답니다. 자, 복귀하죠, 메타나이트. 하지만 쿠파 복귀합니다. 메타나이트가 복귀가 정말 좋아요. 커비 애들 자체가 다들 복귀가 좋아요. 와, 이러면 쿠파 복귀합니다. 자, 거탑. 자, 지금 로토무님 거탑 먹었습니다. 자, 회오리 쓰고요. 아, 쿠파 날라갑니다. 아, 거탑 강력하죠.
피로도가 많이 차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아직까지는 이렇게 되면 메타나이트 유리합니다.
마음 놓고 편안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메타나이트는.
자, 그 무기. 어시스트 피겨, 어시스트 피겨, 어시스트 피겨 봤어요. 자, 로토무님 먹었네요. 자, 나왔습니다. 이건 겁나 아프죠. 정말 아파요.
저 밀어내기까지 하면서 딜이 센 거라서
정말 아픕니다. 미안합니다. 그래서 움직여줄게요. 아니, 이러면은 자, 복귀하고요. 쿠파, 오, 쿠파 강력해요.
와, 정말 세요. 한 방 한 방이.
아직 모릅니다.
봐.
지금 약간 쿠파가 힘들어 보이지만 한 방 한 방 쓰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로토문 이거, 아, 호진님 이거 위험하죠. 복귀 못하죠. 이건 복귀 못합니다.
아,
아, 어시스트 피규어를 드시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낫을 드시면서 복귀를 못했습니다.
약간 좀 판단 미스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지금.
좀 당황하신 거죠?
네.
지금 낫을 먼저 드셔가지고 이 피규어랑 몬스터볼을 못 드신 거예요. 이게 왜냐면 지금 쿠파 입장에서는 아까 피로도가 쌓였기 때문에 좀 약간 급했을만 하죠. 좀 마음이 좀 급했던 겁니다.
이번에는 두 분 다 캐릭터를 변경하네요.
아마 지금 쿠파 같은 경우는 좀 복귀가 안 좋았어가지고 두 분 다 바꾸셨네요. 루키나 대 뮤츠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루키나가 가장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아, 진짜 다들 파임하시는데 <laughs> 파임이 적폐가 맞습니다, 여러분. 적폐예요. 맞아요.
이제 아직 2세트니까 이제 멘탈 잡으시고 열심히 <laughs> 하셔야 될 거예요.
하실만하죠. 자, 두 분 다 어차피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아, 뮤츠 작아지면서 가벼워졌어요. 아, 가벼워져가지고 한 방에 날아갔습니다. 와, 되게 아쉽죠. 그러니까 버섯 먹은 게 독이 됐습니다.
오히려 무거워졌으면은
자, 호진님, 복귀하고요. 호진님 복귀합니다.
저희 계속 <laughs> 맞았으면은 날아갔을 것 같아요, 지금.
그쵸. 방금 버섯이 이게 커지거나 작아지는데 작아지면 가벼워지기 때문에 아, 너무 날아갔는데요. 자, 엑조디아 모으시고요. 지금 뮤츠님 같은 경우는 템을 굉장히 잘 쓰시는 분이기 때문에 템을 굉장히 잘 모으십니다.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신 느낌이 나요, 지금.
그쵸. 아까 그 대회 시작 전부터 연습하고 계시다가 저랑 만났죠. 제가 탈탈 털렸습니다.
그래서 완전
오, 망치 먹었어요. 망치 먹었어요. 아니, 이게 뭐죠? <laughs> 제가 뮤츠는 뭔가 좀 다른데? <laughs> 이거 처음 봤는데?
<laughs> 뭔가
자, 카운트 쓰고 있습니다. 호진님은. 아, 맞았죠? 루키는 날라갑니다. 망치가 뭔가 좀 이상한데요? 자, 엑조디아 모았습니다. 뮤츠. 이러면 유리하죠? 아, 픽셀 났고요. 자, 저는 이제 스톡을 하나 올려주는 건데 루키나가 지금 와야 돼요. 어? 뮤츠 먹었어요. 어? 스톡을 먹었습니다?
스톡이 올라갔어요, 지금.
뭐죠? 저 아이템은 이제 저러고 있으면 스톡이 올라가는데 사실상 쓰기 힘든 템이에요.
지금 루키나가 아까 좀 너무 멀리 있었어가지고 뮤츠 먹었죠.
아, 지금,
자, 루키나 이제 조심해야 합니다. 잘하면 뮤츠 이거 한 방에 가거든요. 아, 그냥 날라갔어요. 이러면은 지금 궁극기 있는데 힘들죠.
아, 그래도 스톡을 먹어놔가지고, 아,
그렇죠. 아니, 이러면은 스톡 먹은 게 의미가 없네요. 말 떨어지기 무섭게 스톡 먹은 게 의미가 없는데요. 자, 어시스트 피겨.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가면 좋아요.
그래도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 스톡을 안 먹었으면 게임이 끝났겠네요, 지금.
맞습니다. 뮤츠가 진짜 많이 가벼운데요. 너무 잘 날아가는데
둘 다 지금 되게 컨트롤 싸움 열심히 하고 계세요.
저 아직까지 보면은 루키나 좀 유리하지만 모릅니다. 예, 아이템전이기 때문에 되게 허무하게 끝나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자, 킬비.
한 방, 아이템을 먹고서 한 방을 잘 노리면은 역전할 기회가 많아요, 지금.
그쵸. 아, 킬비 삑 났고요. 네, 저것도 좋은데 템이 날아가네요. 지금 로토몬 입장에서는 함부로 들어가기 좀 애매하죠. 네, 들어가긴 해야 합니다. 아니, 근데 부딪히면서 낙사했어요.
아,
아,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이렇게 되면 너무 아쉽죠?
호주님이 1승을 따냅니다. 자, 이러면 이제 1대1인가요?
네, 1대1이에요.
1대1. 네. 그럼 이제 마지막 경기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결승전이 풀세트입니다.
<laughs> 네, 로토모님은 이제 캐릭을 변경하시네요. 좀 아쉬운 경기 많이 나왔는데 지금 호주님께 투표하신 분들을 응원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대회 끝나면은 이제 시청자 투표하겠습니다. 이제 룰렛 돌려야죠.
중복자가 나오면은 룰렛에서 돌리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엔 루키나 대 메타나이트입니다. 두 분 다 굉장히 잘하십니다, 진짜. 자, 메타나이트 열심히 움직이고요.
메타나이트는, 어, <laughs>
자, 몬스터볼 나인테일 나왔네요. 지금 상태에서 나인테일은 나쁘지 않은데 로토모님은 지금 빼고 있죠? 당연히 빼고 있습니다. 가로시, 가로시 이러면은 몰라요. 메타나이트 모릅니다. 아, 피오드가 벌써.
아, 네, 메타나이트 너무 많이 났어요, 지금.
그쵸. 이러면 힘들죠. 자, 몬스터볼 루키나 먹었고요. 아, 메타나이트는 복귀는 할 수 있는데. 오, 루키나. 네, 복귀합니다. 자, 통 던지고.
그래도 또 아이템점이라서 아직도 모르겠네요, 또.
그렇죠. 심지어 3스톡입니다. 자, 서로 견제하고 계시고요. 저 터트리려 하셨던 것 같은데, 아니, 루키나가 쳐내면서 메타나이트 날아갑니다.
아,
네, 선취점은 호진님이 따내셨고요. 식스테일. 식스테일을 계속 나인테일이라 부르던데. 오, 좋아. 슬로우 걸렸습니다. 이런 메타나이트 굉장히 유리하죠? 아, 굉장히 유리하죠. 큰 거 한 방 날아가면 됩니다. 큰 거 한 방 날아가면은, 메타나이트! 메타나이트!
메타나이트 실수했어요, 지금.
이게 뭔가요? 실수했습니다. 좀 당황하셨죠? 이게 결승전이기 때문에 마음이 급할 만해요. 스매시볼.
오히려 때리면서 밖으로 나가가지고 더 때리기 어려워졌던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큰 거 한 방 노리시려다가 낙사하신 겁니다. 자, 일단 스매시볼은 루키나한테 픽살 난 거죠? 예, 그렇죠. 자, 몬스터볼. 아, 따라큐 이거 아프죠? 아, 벌까지 보고 있어요. 아, 따라큐. 이거 이러면은 끝나겠는데요?
아, 저,
끝나지 않았습니다.
벌이 진짜 정말 짜증날 것 같아요, 지금.
벌이 경직이 있기 때문에 공격하다가 이제 멈칫멈칫해요. 그게 안 좋습니다.
아, 지금 메타나이트 너무 불리해요.
오, 메타나이트 좋았어요, 방금. 굉장히 좋았습니다.
메타나이트 지금 이제 한 점 따라왔습니다.
그렇죠. 아직 이 정도면 몰라요. 두 분 다 워낙 잘하시지만 아직 모릅니다. 아, 눈사랑 나쁘지 않았는데! <laughs> 나쁘지 않았는데.
아.
네, 루키나가 쳐내면서 메타나이트 날아가 버렸죠. 네, 이렇게 되면 호지님이 우승하셨고요. 로토무님께서는 준우승을 하셨습니다. 두 분 축하드립니다. 제가 감격.